지금은 타기 어려운 국제선 과거의 비행 리뷰 찾아서 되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바쁜 도시 중에 하나죠. 홍콩의 대표적인 항공사인 캐세이 퍼시픽을 리뷰하겠습니다. 캐세이 퍼시픽 항공사는 과연 홍콩 회사일까요? 중국 회사일까요? 1946년 홍콩에서 미국인과 호주인이 동시에 설립한 회사가 바로 캐세이 퍼시픽입니다. 자, 오늘 탑승할 기종은 캐세이 퍼시픽에서 가장 흔한 기종이기도 하죠. 에어버스 330 기종 타보겠습니다. 비즈니스 클래스 타면 참 좋겠지만 오늘은 아쉽게도 이코노미 클래스를 탑승합니다. 마닐라를 이륙해서 홍콩으로 가는 비행기의 모습입니다. 다양한 개인 모니터의 콘텐츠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면세점 콘텐츠도 있고요. 한국어 서비스 당연히 지원합니다. 캐세이 퍼시픽은 한국 사람도 많이 타는 비행기라서 다양한 콘텐츠에서 한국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탑승했던 시점이 한 3년 전이라서 3년 전에 유행했던 영화 콘텐츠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벤져스도 있고요. 어벤져스 한번 볼까요? 이건 Age of Ultron인가요? 영어 제목이 한국어 제목하고 매치가 안 돼가지고 참 고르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짜잔, 드디어 기내식 타임입니다. 마닐라에서 홍콩까지 보통 1시간 반밖에 걸리지 않아서 이륙하자마자 이렇게 기내식이 바로 제공됩니다. 기내식 먹는 시간도 30분 정도 걸렸나요? 주자마자 바로 걷어가는 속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잽싸게 걷어가는 모습들. 캐세이 퍼시픽 항공사 승무원들 무척 빠릅니다. 대부분 필리핀 사람들 그리고 홍콩을 경유해서 제3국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한국에서 출발하면 대부분 한국 사람이었겠지만 제3국을 이동하는 캐세이 퍼시픽 항공사라서 한국에서 출발하는 캐세이 퍼시픽의 모습과는 좀 다릅니다. 자, 이제 지금 어디까지 날아왔을까요? 아직도 구름 위를 날고 있습니다. 운 좋게도 비상구 좌석을 얻어서 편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면세점 책자고요.
그리고 기내 잡지 디스커버리. 캐세이 퍼시픽의 기내 면세점은 매우 유명하죠. 종류가 많기로요. 이렇게 로고가 그려진 헤드폰도 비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이륙한 지 1시간 40분쯤 지나니까 홍콩 국제공항의 모습이 보입니다. 홍콩 국제공항은 바다 위에 지어진 공항이라 이렇게 바다가 서서히 보일 때쯤이면 착륙 준비가 된다는 얘긴데요. 저 멀리 활주로 모습도 보이고요. 캐세이 퍼시픽과 홍콩 익스프레스 항공사의 모습도 보이네요. 지금 빨리 돌리기를 해서 좀 더 속도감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착륙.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홍콩 국제공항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날개 쪽이라서 살짝 소음이 좀 시끄럽죠? 여담이지만 저쪽에 보이는 것이 홍콩 메인 터미널이 아니라 외항사들이 모여서 탑승하는 탑승동이거든요. 거기까지 가려면은 지하철이라고 하죠. 타고 돌아와야 돼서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하는 탑승동입니다. 지금까지 홍콩의 대표 항공사 캐세이 퍼시픽과 함께한 마닐라에서 홍콩까지 가는 이코노미 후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캐세이 퍼시픽 항공사의 로열티 프로그램인 마르코폴로 카드 보여드리면서 항공 후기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